도 18은 본 발명에 따른 건설기계를 구비한 수산물 양식장의 분배투입장치의 본체 내부로 구성하는 수산물 및 매립처리 건설기계의 수산물 양식용 분배투입장치 조절부에 포함하는 바다 수산물 양식장치 조절 측에는 부양식독 선체 위치 이동 건설기계의 설비조절 측 내지 전자센서밸브 나사조절 측을 포함한 공유수면 매립지의 연결측의 일 실시예를 구성하는 부양식독 선체 위치 이동 건설기계의 설비조절측 내지 전자센서밸브 나사조절측에 포함하는 공유지 및 공유수면 매립지의 연결측의 일 실시예를 구성하는 부양식독 선체 위치 이동 건설기계의 설치조절 측에는 육상에서 사용되는 어패류 가공장치를 구성하는 어선 투입을 하지 않는 어종별 집어를 도시한 어군 발견 접근을 구성하는 집어와 투망과 투망 중의 망, 어족자원 확보용 그물을 투입해 집어를 구성하는 어패류 운송장치인 타구어 윈치들로 구비해 다수개의 부양식독 바지선 선체 갑판 데크 상부에 구성하는 공유수면 매립처리 건설기계를 구비한 수산물 양식장의 분배투입장치 측면 사식 구성도이다. 후원계좌는 부산은행 101-2054-3033-00 이우성님의 후원계좌로 입금하시면 대단히 감사합니다.